안녕하세요. 새벽의 축구 전문가 펜. 먼저 바르셀로나의 전술을 살펴보면 기본적으로 4-3-3을 사용하는 바르셀로나는 볼전개 상황에서 좌우 측면 공격수들이 중앙으로 이동합니다. 이렇게 측면에서 중앙으로 이동하는 이유는 중앙의 선수 숫자를 늘리면서 중원의 경쟁력을 확보하고 결과적으로는 볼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따라서 바르셀로나의 좌우 측면 공격수들은 중앙 지향적인 선수들이 기용될 때가 많고 이번 경기에서도 중앙에서 플레이하는 데 익숙한 쿠티뉴와 하피냐가 이 자리에 위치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바르셀로나 전술의 중요한 또 다른 포인트는 좌우 풀백이 과감하게 전진한다는 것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바르셀로나의 좌우 풀백으로 출전한 알바와 세르지 로베르토는 적극적으로 공격에 가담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러한 전형을 상대팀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중앙에 바르셀로나 선수들이 밀집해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중앙의 수비를 밀집시켜야 하지만 동시에 측면 또한 신경 써야 하는 굉장히 까다로운 상황이 발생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바르셀로나는 중앙과 측면 모든 지역을 활용해서 공격을 전개할 수 있는 전형을 구축하게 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레알 마드리드의 전형을 살펴보면 레알 마드리드는 바르셀로나와 동일한 4-3-3 시스템을 사용했습니다. 이것을 바르셀로나의 전형과 비교했을 때 중앙으로 움직이는 쿠티뉴와 하피냐를 수비하는 선수는 좌우 측면 수비수로 출전한 나초와 마르셀로였고 높게 전진한 알바와 세르지 로베르토를 수비하는 역할은 측면 공격수인 베일과 이스코가 맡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경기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르셀로나의 거의 모든 공격이 알바가 위치한 측면 지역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공격력이 그다지 좋지 못한 세르지 로베르토 쪽에서는 공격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공격력이 좋은 알바가 있는 반대편 측면을 위주로 공격 방향이 집중된다는 것은 바르셀로나 공격의 가장 큰 특징인데요. 이번 경기에서 바르셀로나의 공격 방향만 봐도 알바가 있는 측면 지역에서 대부분의 공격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베일이 얼마나 알바를 잘 막아줄 수 있느냐가 레알 마드리드 수비 전술의 굉장히 중요한 요소였는데 베일은 경기 초반부터 알바를 제대로 마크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베일의 수비 가담 자체가 굉장히 아쉬웠고 알바의 측면 돌파에 의해서 레알 마드리드의 수비 조직이 계속해서 흔들렸는데요. 따라서 실점 이후 레알 마드리드는 재빠르게 전술을 수정했습니다. 여기서 놀라웠던 것은 측면에 계속 문제가 발생하는 상황에서 중원을 강화하는 선택을 했다는 것입니다. 전반전 20분가량이 지난 시점부터 이스코가 중앙으로 이동하고 베일이 전방으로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졌는데요. 이스코는 평소에도 중앙으로 이동할 때가 많지만 전반전 중반 이후부터는 중앙에서 움직이는 시간이 훨씬 많아졌습니다. 로페테기가 이러한 전술 변화를 준 이유는 기본적으로 중앙의 선수 숫자를 늘리기 위해서입니다. 바르셀로나가 레알 마드리드의 측면을 공략할 수 있었던 것은 근본적으로 바르셀로나가 중원에서 볼을 점유하면서 공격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따라서 로페테기는 중원 숫자를 늘려서 바르셀로나의 공격권을 빼앗아오려는 선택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레알 마드리드가 중원 숫자를 늘린 이후에도 중원 싸움에 승리하지 못하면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4-3-3에서 측면에 위치하던 이스코와 베일이 중앙으로 이동하면서 측면 공간에는 자연스레 선수 숫자가 줄어들었고 측면 지역에 더욱 큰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특히 알바가 전진했을 때 쿠티뉴와 알바를 나초 혼자 막아야 하는 상황이 계속해서 만들어졌고 결국 레알 마드리드는 전반 내내 바르셀로나의 측면 공격을 제대로 막아내지 못했습니다. 이처럼 전반전에만 두 골을 실점한 레알 마드리드는 후반전을 시작하면서 다시 한번 대대적인 전술 변화를 보여줍니다.